58페이지 3번 보겠습니다. 뭐 우리는 일단은 뭐 그건 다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 맞죠? 위치 미분하면 속도, 이건 당연히 다 아는 거고, 그럼 뭐 성분 이용하면 되겠고, 그럼 내적이 0이다.
그건 알고 있어요.
좀 계산하면 되겠고, 움직인 거리 공식 물론 다 알죠?
네.
integral t1에서 t2까지 integral 맞죠? 루트 dt분의 dx의 제곱 더하기 dt분의 dy의 제곱의 dt 이렇게 되잖아, 맞죠? 뭐가 어려운지 같이 한번 봅시다. 그러면은 지금 위치니까 그럼 v 벡터를 성분을 이용해서 표현하면은 어떻게 마이너스 sin t 플러스 코사인 t 컴마 sin t 곱하기 코사인 t 이렇게 되는 거 맞죠?
코사인 t. 네.
오케이? 요렇게. 그 다음에 가속도 a는 이것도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t 마이너스 sin t. 다음에 요거는 귀찮으니까 2분의 1에 sin 2t라고 보자. 맞죠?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코사인의 2t 곱하기 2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알지? 이렇게 끝 나오겠네.
네.
맞죠?
네.
코사인 2t 이렇게 되겠네.
네.
그래 놓고 속도랑 맞죠? 가속도를 내적했더니 0이다. 그러면은 V 내적의 A가 0. 그럼 이거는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노? 합차 공식 쓰이는 거 맞지?
네.
그러면은 사인 제곱 빼기
사인 t 제곱. 네. 코사인 제곱 t.
맞지?
네.
사인 t 제곱 빼기 코사인 t 제곱 되겠고, 얘 더하기 얘들 둘이 곱하면 2분의 1에
2분의 1 사인 2t 코사인.
사인 2t 곱하기 코사인 2t. 그럼 얼떨결에 삼각 방정식이 돼버렸네요. 맞죠? 삼각 방정식. 삼각 방정식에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다? 삼각 방정식에서는 기본적으로 각통일, 함수통일. 이런 것도 이런 지표가 없으면 약간 헤맨다니까. 그러면 싹 다 뭐 사인으로, 싹 다 코사인으로 이건 어려운데 각통일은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이건 뭐로 바꿀 수 있겠노? 마이너스 코사인 2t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아?
음, 네.
맞죠? 그러면 이거는 코사인 2t로 묶어냈더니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1에 사인의 2t는 0 이렇게 나오네요.
음,
그럼 사인 2t가 얼마 돼야 되는 거야? 2 돼야 되니까 이건 안 될 거고, 그럼 코사인 2t가 0, t가 얼마나 얼마 사이? 0과 파이 사이 맞죠? 그러면은 2t 요렇게 되니까 그럼 두 군데 나오겠네. 2t가 2분의 파이일 때랑 2t가 2분의 3파이일 때 맞죠?
음,
응라고? 이까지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다음 t1 맞죠?
네.
t2는 4분의 3파이.
4분의 3파이.
이거 못했나?
아니, 이거를 그 2t로 안 고치고 그냥 이렇게 했더니 엄청 긴 식이 나왔어요.
그럼 계산 센스가 좀 있어야겠죠.
네.
맞죠? 계산 센스 최대한 쉽게 쉽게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겠죠. 요렇게만 하면은 나머지 할만하잖아.
좀, 네, 네.
맞죠?